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장코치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코인 바로 이 스트라이크 코인인데요. 지금 이 스트라이크 코인은 7월 22일날 업비트 상장 폐지 발표와 동시에 이 상폐 빔으로 300%도 넘는 무서운 폭등 랠리 보여주면서 단기간 안에 3만원대까지 도달했었던 이 스트라이크 코인입니다. 지금은 고점 대비 살짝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이 끝을 모르고 질주하는 스트라이크 코인에 지금 갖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이 진입을 고려하시는 시청자분들 곧 크나큰 조정이 찾아오지 않을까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제부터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정보에 따르면 이 스트라이크 코인 이 현재 위치에서 상폐 직전 마지막으로 진입하는 신규 세력들이 이 재단에서 발표한 공식 자료를 토대로 특정 자리에서 한 번 더 대형 슈팅으로 이어진다는 자료를 제가 입수하였는데요. 자, 그러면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이번 주 토요일, 그러니까 26일까지 최소한 이 스트라이크 코인이 53,270원 부근까지 이 단가를 강제적으로 맞추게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조금 이따 같이 자료를 확인하게 되시면 전부 아실 테지만 모두 다 이 공식 재단에서 발표한 자료를 근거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지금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려는 겁니다. 자, 금일 가져온 자료는 이 스트라이크 코인 재단에서 이 상장 폐지 소식 이후에 발표한 내용으로서 이 재단에서 마지막으로 정해진 목표가와 이 목표가까지 진입하는 과정, 그리고 상세한 일정들까지 전부 다 공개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입수한 이 스트라이크 코인의 재단 자료 같이 보시면서 일정에 따른 정확한 가격대, 그리고 제가 날짜별로 잡아드릴 매수가, 매도가까지 같이 소통하면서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2분 정도만 지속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가져온 자료 바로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lockup이라고 코인 하시는 분들 뭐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서 간단히 설명드리고 가겠습니다. 이제 모든 코인들은 이제 lockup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코인을 발행한 재단에서 대량의 물량을 시장에 푸는 게 lockup 해제라고 하고, 시장에 대량의 물량이 풀리게 되면 당연하게도 코인의 가격은 하락하게 됩니다. 또한 목표 가격을 맞추기 위해서 소각도 진행하고 있는데, 이는 코인의 희소 가치를 높여주면서 코인의 가격을 효과적으로 올리기 위해 재단에서 사용하는 방식이라고 간단하게만 이해하셔도 되겠습니다. 그 중에 제가 많은 코인들의 lockup 해제 일정이 담긴 기밀 자료를 입수하였는데요. 이 자료는 이제 해외 crypto 투자사 대주주들에게만 공개되는 기밀 자료로 코인을 발행한 각각의 재단들이 보유하고 있는 lockup 수량, 해제 일정, 또 해제 일정에 맞춰서 얼마나 수량을 풀 건지 25년도 추후 코인 목표가 방향성까지 전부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Lockup 해제가 되면은 코인 가격이 떨어질 텐데 코인 가격이 언제 떨어지는지 알아서 뭐하냐 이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재단들은 lockup 해제 전, 그러니까 물량이 풀리기 전에 더 높은 가격에 매도해서 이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 세력들과 합세해서 의도적으로 가격을 펌핑시키면서 급등세를 보여줍니다. 이 lockup 해제 일정을 알고만 있다면 lockup 해제 전에 매수를 진행하고 일정에 다가올 때쯤 다시 매도를 진행하시면 짧은 기간 내에 폭발적인 수익을 실현시킬 수가 있고, 현물 거래뿐만 아니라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은 해제 일정에 맞춰서 거래하셔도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자료는 기밀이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에서 직접적으로 공개해드릴 수는 없고, 해당 번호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요약을 해서 드리거나 아니면 원하시는 분들에게 한해서 자료를 통째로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자료를 통째로 받아보실 분들은 유출 시 법적으로 처벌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외부 공개는 절대 금지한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도 많은 분들에게 자료를 공개해드릴 수는 없고 오늘 시간 기준으로 약 300분에게만 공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문자로 현재 보유하고 계신 코인의 이름이나 투자를 생각하고 계신 코인명을 알려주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들 중에 해당 코인의 자료를 찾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모든 코인의 자료를 전부 다 보유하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문자 주시면 바로 확인해서 답장 드리도록 할 텐데요. 다른 유튜버나 코인 투자업체들 같은 경우는 이제 금전적으로 막대한 금액을 요구한다던가 아니면 특정 사이트 가입을 요구한다던가 이런 경우도 많은데 저는 전부 100% 무료로 딱 300분에게만 전송해드릴 예정입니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신 분들도 제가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해서 댓글로 뭐 좋아요, 구독 눌렀습니다 말씀해주시면은 그분들에게도 감사한 마음에 자료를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모바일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이제 더보기 눌러주시면은 아래에 해당 링크가 등장하게 되는데 이 링크 클릭해주시면은 바로 이렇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문자 보낼 때 사용하는 사이트인데요. 이 문자 바다는 뭐 네이버에 검색해도 다 나오는 거니까 뭐 조작이다 이렇게 의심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사비를 들여서 일일이 하나하나 문자 건수 충전해가지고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고 현재 지금 1127분 받아보고 계시네요. 제가 이제 4월 6일 아침 8시 47분에 보내드렸던 메시지가 지금 뭐 아르고코인 매수가 80원, 손절가 60원, 투자 비중은 40%에서 50%로 잡아드렸고 목표 상승률 보시면 제가 250%로 잡아드렸는데 뭐 아르고코인 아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제가 이제 4월 6일부터 이제 폭등 시작해서 400% 넘는 지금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안내드렸던 이때 잡으신 분들 현재 뭐 거의 400%, 300% 뭐 투자한 금액의 3배, 4배는 불어났다고 보면 되겠죠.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이 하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 진짜로 어떤 뭐 금전을 요구한다던가 사이트를 가입하다던가 이런 거 절대 없이 바로 문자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문자 한 통 보내는데 뭐 엄청난 돈이나 노력이 필요한 건 아니니까 꼭 문자 보내주시고 제 정보 받아보신 다음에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